긴 연휴가 끝나고 다시 일상생활로 돌아온 첫날입니다. 절기상 추분이기도 한데요. 오늘 낮에 서울 기온이 28도, 전주는 31도까지 오르며 늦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그런데 추분이 지나면 벌레가 둥지의 입구를 막아 작게 만들어 추위를 예방한다고 하죠. 내일 비가 내리면서 바로 늦더위가 물러가겠습니다. 하루 사이에 서울 낮 기온이 5도나 떨어지겠고 계속해서 20도를 조금 웃도는 정도에 머물며 낮에도 선선하겠습니다. 한편 내일과 모레 사이 전국에 비가 내리는 가운데 내일 중부지방은 낮 동안 국지적으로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강한 비가 쏟아질 것으로 보여 대비 잘 하셔야겠습니다. 일기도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일본 동해상에 중심을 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에 구름이 많이 끼는 가운데 제주도는 동풍의 영향으로 오전까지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 아침보다 10도 안팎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서울 28도, 대전 29도, 대구 28도, 부산 29도가 되겠고 그 밖의 지역 낮 기온 세종 29도, 충주 28도, 포항 26도, 창원 30도로 다소 덥겠는데요. 밤이 되면 또 서늘해집니다. 큰 일교차에 감기 걸리지 않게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